안녕하세요, HUNGDAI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골프 일 점 육 디젤 연료리턴호스 교체입니다. 다른 작업들도 Hungry DiY 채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엔진 커버를 열고 엔진을 보게 되면 뭐가 뭔지 도통 모르겠지만 위쪽 인젝터를 보시면 쇠로 된 것 외에 고무로 된 것이 있는데 이것을 따라가 보면 인젝터 옆에 장착된 것이 오늘 교체할 연료리턴호스입니다. 호스와 인젝터를 고정하는 이 클립을 먼저 빼내야 하는데 무심코 일자 드라이버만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사라져버리는 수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든 찾아내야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일자 드라이버와 롱 노즈를 사용하는데 먼저 일자 드라이버를 클립과 인젝터 사이에 넣어 틈을 살살 벌려주며 다른 한 손으로 클립이 이탈되는 것을 막아줍니다. 클립이 조금 나오게 되면 롱 노즈로 이를 잡고 당겨 탈거합니다. 공간이 협소하기는 하지만 작은 일자 드라이버로 작업이 가능하니 클립이 튀어나가는 것을 조심하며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클립들도 제거해줍니다. 연료리턴호스의 락을 해제했으므로 커넥터 파이프를 쉽게 빼낼 수 있어야 하는데 공간이 비좁고 인젝터에 딸깍 고정되어 있는 터라 탈거가 쉽지 않지만 영상을 보시고 쉽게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얇은 일자 드라이버를 지렛대의 원리로 인젝터를 축으로 삼고 일자 드라이버를 꾹 눌러 빠지면 다행인데 빠지지 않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같은 방법으로 탈거하는 동시에 다른 한 손으로는 연료리턴호스를 왼쪽으로 밀어주면 실패 없이 연료리턴 호스가 인젝터로부터 이탈될 것입니다. 연료리턴 호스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탈거하면 이렇게 말랑말랑 잘 움직이는 상태가 되어 간섭되는 케이블을 피해 밖으로 꺼내어줍니다. 하지만 호스 따라 오른쪽으로 가보면 금속 부분에 연료리턴 호스가 끼워져 있는데 당황하지 말고 플라이어나 펜치로 살살 달래준 뒤 오른쪽으로 빼내어주고 연료리턴 호스 어셈블리를 간섭되는 곳을 피해 좌측으로 밀어내어 탈거합니다. 오링 이탈이나 파손 없이 잘 탈거되었습니다. 장착은 분해의 역순이지만 꼭 잊지 말고 커넥터 파이프에 있는 연두색 오링에 경유로 윤활시켜 준비하셔야 합니다. 체결 시 고무 오링이 손상되면 연료 누유가 발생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준비된 연료리턴 호스를 체결될 인젝터로 간섭을 피해 정리하여 위치시켜줍니다. 그리고 우측 호스를 연료 리턴 파이프에 힘주어 밀어넣어 결합시키고 각 인젝터에 커넥터 파이프를 꾹 눌러 딸깍 장착해야 하는데 공간이 협소하므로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커넥터 파이프 머리 부분을 힘주어 눌러주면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.
자, 이렇게 끼워졌으면 브라켓에도 탁탁탁탁 끝. 이제 클립 장착이 남았습니다. 클립 장착은 요 위쪽에 구멍이 있거든요. 그 구멍 보이죠? 구멍에 위에 거를 맞춰 놓고 아차, 이렇게 그냥 꾹 밀어 끼워주면 끝입니다.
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장착하는데 확실한 고정을 위해 작은 일자 드라이버 같은 도구로 고정핀이 끝까지 밀려 들어가서 고정될 수 있도록 합니다. 마지막으로 연료가 흘러 지저분해진 rocker arm 커버 주위를 잘 닦아줍니다. 드디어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항상 안전에 유의하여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